상대원에 있는 선경아파트입니다. 이곳에 유명한 도서관이 있다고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선경아파트 단지 내 상가입니다. 네, 종류가 많죠. 운동기구 시설도 참 많아요. 음, 놀이터는 아이들의 천국이죠. 안전수칙은 꼭 지켜야 되고요. 백칠 동 바로 옆인데요. 아파트 경로당입니다. 어르신들의 쉴 수 있는 공간이죠. 어, 아파트 단지 내에 아이비케이 기업은행도 있네요. 성남 지역 자활센터가 선경아파트에 있어요. 성경 어린이집도 있고요. 음, 황송노인복지관이 있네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십이월 달에 월간 행사가 이렇게 진행이 되네요. 메리 크리스마스. 주간보호센터도 운영하네요. 선경아파트에는 바로 그 옆에가 중원구 보건소가 있어요. 아주 주민들이 보건소 활용하기에 딱 좋아요. 아파트와 주택이 공존하는 골목입니다. 어, 성남시 노인보건센터가 바로 선경아파트 단지 바로 옆에 있어요. 중원경찰서가 바로 선경아파트 이웃에 있어요. 이 카페는 우유를 많이 넣나 보죠? 이 편한 세상. 음, 새로 입주한 아파트도 있네요. 이, 이 동네 도서관이 있다는데.
아니 그렇게 저거 아니냐고.
저기요?
저기 저거 애들도 거기 뭐 들랑달랑 하는 것 같던데. 그 도서관인가?
아, 그래요?
예, 거기 가보셔.
아, 네네. 아, 여기가 책이랑 도서관이네요. 애기들이 여기 와서 뭐 해요?
책 보고 가요.
아, 책 보고.
처럼 두 번씩 와요.
어. 아, 그래요. 일주일에 두 번씩. 안녕하세요. 여기가 책이랑 도서관 맞죠?
네, 맞습니다.
네. 우리 선생님 반갑습니다. 어떤 일을 하고 계시나요?
네, 저는 사서입니다.
아, 사서님이 하시는 일은 주로 어떤 일?
어, 저희 작은 도서관에 오시는 분들 책을 상호 대차를 신청하시면 저희 도서관에 오셔서 대출해 가시고 오셔서 반납하실 수도 있고요.
음. 음.
외사랑 히가시노 게이고.
음. 아니, 독서 동아리라면서요. 이런 다과의 시간도 있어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건데요. 책과 커피, 다과 이거 다 한 박자예요.
아, 그래요?
다 어우러져서 하모니가 돼야지 이 책이 더 풍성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음. 네. 여기 고객층이 삼 대에도 다닌다고요?
네, 말씀 오래되신 분이 한 구십 세 어르신이에요.
음.
꼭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두 권씩 빌려가세요.
작은 도서관의 그 고객층은 어떤 층인가요?
그러니까 여기 직장이 많아요. 뭐 경찰서라든가 보건소라든가 요 주위에 직장인들도 많이 오고 있습니다.
음. 아, 네, 그래요. 관장님이 훌륭하다고 소문났어요.
네.
어.
아, 명지대학교 그 출강하고 계시고요.
네네. 네.
문헌정보학과 교수님이셔요.
아, 네.
난방을 해놨습니다.
아, 난방까지도?
따뜻하게. 네, 예, 이렇게 아늑하게 지금 해놓고 있습니다.
어. 아, 그럼. 큰 도서관하고 조금 다른데요, 규모가?
작은 도서관에 한 만 칠천여 권이 있어요.
만 칠천.
그림책 도서라든가 성년 도서라든가 책 본인이 원하시는 거를 도서 검색대에서 할 수가 있거든요.
음, 음, 음. 음. 어, 책이랑 도서관에서 하는 프로그램들인데요. 어, 아동에서부터 성인에 이르기까지 아주 좋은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네요. 경기도와 경기콘텐츠진흥원과 성남문화재단이 성경 아카이브를 진행했습니다.